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에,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에 사람들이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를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때에 여러분 꼭 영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방언 기도가 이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 영의 기도는요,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간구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고, 우리의 거듭난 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거듭난 영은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유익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도의 툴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를 때에 이런 기도를 하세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내가 무엇을 무서워하랴? 누가 나를 어떻게 하랴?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환경이 내게 어찌하랴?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데 어찌하랴? 이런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